아, 요즘 많이 보인다고요? 그래요? C58 세긴 세다. <clears throat> 세긴 세네. 반동 패턴이 비슷하진 않아요. 람세븐이 진짜 좌상탄이고 C58은 약간 살짝? 그러니까 한 람세븐에 한 0.5? 6? 람세븐보다는 좌상탄이 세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아마 그럴 거예요. 허이! 그건 그럴만한 게 람세븐이 RPM이 더 빠르거든. 그래서 좀 더 촘촘하게 박히는 게 있죠. 람세븐이 RPM이 더 빨라서 조금 더 쓰기 편한 것도 있고. 뭐 누군가가 내렸다는 말이 들렸는데
앞집, 앞집!
가시고요. 잠깐 봐주시고요. 감사하고요. 어이 하비비 잠깐 하나 더. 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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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뭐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총을 좀 여러가지 많이 써봐야 되는 게, 그래야 금방처럼 제가 이제 걔한테 말도 안 되는 총을 먹었잖아요. 그랬을 때 얘를 어떻게 써야 될까 이제 다 견적이 나오기 때문에 총은 이것저것 많이 써보는 게 좋아요.
저기 사람이 뛰어.
아유! 2층에서 뭐 하시나? 오른쪽 하나 다운. 어? 그냥 죽었는데? 얘 누구랑 싸우고 있었나 본데? 너 누구랑 그렇게 싸우고 있었니?
집 쪽 방향이었는데.
저기구나.
이쪽으로 살짝 가서, 아, 이걸로는 안 되지. 달려! 엄폐로 달려, 엄폐로!
싫어이?
저건 좀 쏘기가 그래요. 그래, 차라리 너가 나와라. 안 나오냐? 한 번 안 내밀어? 이걸 안 내미네?
We're in safe zone. Watch for enemy.
여기도 안 내미네? 뭐야? 왜 다 안 내밀어? 뭐지?
여기 빠졌나봐요.
야는 어디로 빠졌을라나? 여긴가?
Moving.
어, 여기는 안 털렸는데? 그럼 앞으로 갔네? 이건 들고 와. 여기 있나? 여기도 안 털었는데? 그러면 갈만한 동선이 딱히 없는데? 어디로 갔대? 헤이! 헤이! 어디서 총소리가 들리는디? 요쪽 앞으로 들리는 것 같은디? 그러니까 총을 여러가지 그러니까 써보면서 하는 게 좋아요. 그 뭐 총기 만렙작을 해야 된다라는 것도 크지만, 이제 총을 딱 들었을 때 이 총을 어떻게 썼었는지 그 데이터가 나와야 돼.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금방 그 핀 그 진짜 말도 안 되는 파츠였거든요. 정말 그냥 집에 남은 부품 몇 개 그 때려박은 느낌이었는데. 여기 있네?
Moving.
어떠야, 막 뭐 확사타 쏘고 난리가 났구만.
아, 또 핑 튄다.
너 껐다 켜야겠네. 어, 껐다 켜는 게 맞겠어. 어, 차 타고 간 거 아니야?
다시 돌아왔다.
뭐야, 잠깐만, 잠깐만.
위에.
Enemies in the area.
위에가 아니라 밑인데, 여기?
Enemies in the area.
그 뒤에.
뭐야 이거 로제. 필.
너 뭐야? 와, 로제 이거 안 보이는 거 보소? 잠깐만, 니들이 싸웠던 애들은 누구야? 잠깐만. 어? 잠깐만, 뭐 찍길래. 어이!
Enemies in the area! Moving.
부활 키트인가? 허이씨.
어?
하나를 안
Whoa, what?
<laughs> 와우! What? 아유, 다리 깨질 뻔했네, 씨. 우와. 맛있는 거 많이 먹었네. 와, 여기까지 열심히 뛰어야겠구만.
Vendor here if you need equipment.
아유.
예?
아유. 고독한 반동면. 고방.
보수방?
근데 왜 고독한 방독면이지? 견고 고. 진짜 의식이 흐릅니다. <laughs> 진짜 의식이 흐름이네. 어떻게
Vendor here if you need equipment.
그게 어떻게 그렇게 되나 싶었네. 아이고. 그다음에 여기서 무장을 하나만 뽑고 저희 가서 무장을 하나 더 먹고 그럼 되겠구만요. 일단 무인 하나 뿌립시다. 일단 무인 하나 뿌리는 게 맞고.
Request recon flyover!
UAV entering the AO.
여기 사람 있네요.
Moving.
요거는 저기서 AR 뽑으면 되니까 SPR 먼저 뽑습니다. SPR 여기에 MP40 들고 없어졌네요. 쟤들도 무인을 먹었나 보네. 무장 먹었나 보네요. 가 아니고 여기 있네요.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Moving.
RTB for resupply.
We're in safe zone. Watch for enemy.
야, 오랜만이다. 이거 아이씨, crosshair 잘못 설정했네. <laughs> Crosshair 잘못 설정했네. 여기도 하나.
Moving.
여기 나갔구만.
Moving.
어휴, 쇼팔
Moving.
안 보이는구만.
샤오 끝은 없는 거야.
지금 순간만 있는. 누가 먹었다.
SMG here.
누구지? 저 친구가 먹었나? 누가 먹었지? 근데 어디까지 넘어간 거야 너? 여기까지 넘어갔나?
Moving.
보이지 않아. 근데 갈만한 데가 저기밖에 없긴 해요. 그런가요? 뭐 뱅가드 로얄도 뭐 뱅가드 로얄 나름대로의 그런 게 좀 있는데 뭐 브레니 너프 먹었다 보니.
아, 사람 있다. 로제.
왜 나를 때려 임마! 웃긴 놈 아니야. 와, 브랜 들고 다니네. 니들 그거 언제 버릴래? 잠깐만, 그럼 무인 하나 사볼까나? 차 온다! 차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Request recon flyover.
야, 잠깐만. 차 잘해야 돼.
어,
이거 차 잘해야 돼. 또 온다.
얘는 누웠어.
Throwing stun.
길을 막았고 또 맞았고 죽을라고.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Holy.
RTB for resupply.
여기 잠깐만 주머니.
My ping enemy. 나이디오.
안 보이는데?
뭐지? 저기 있었는데 들어갔나?
와, 딱 가린다, 딱 가려.
Enemy UAV overhead.
하이! 야도 올라올 것 같으니까
Enemy UAV overhead.
오른쪽을 보면서
Enemy UAV overhead.
UAV를 몇 개 돌리는 거지요? 돈도 많은가 봐.
살렸어.
살렸다!
Positive ID on the bounty target. Sort them out.
그럼 두 팀인 것 같아.
Give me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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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gasps> 뭐야?
Friendly UAV overhead.
What the fuck?
걔 가박했고.
Gulag, you've got incoming.
이 어! 아, 이거 확킬하지 마!
Your teammate has entered the gulag. Surviving earns them redeployment.
너 왜 안 내미냐?
Güey.
어휴, 어휴.
Verga,
Jailbreak is active. Watch the sky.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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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Teammate redeployed to the AO.
얘 또 나올 거야. 근데 또 팀 있어, 또.
나 확킬 당했어!
또 있어, 또.
Gas is inbound.
야들, 현상금 야들 이거 어떡하지? 하나 딱. 어우, 씨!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어휴, 씨! 어휴.
맛있네. 맛있어. 마이핑 아르미.
아이, 하비비! 맛있게 먹어!
에? 이마떼.
내가 아까 여기서 죽인 애를, 아, 여기 있구만. 아, airstrike.
이 집인데?
Enemies in the area.
1층. 어, 이게 헤드가 아니라고? 이게 헤드가 아니라고? 헤드 1만 했는데.
갈까?
어차피 일로 뭐 넘어가긴 해야 돼요. 뭐여? 아,
Friendly UAV overhead. Enemy dropping into the AO.
걔는 다른 팀이고.
제가 빠진 건가?
Moving.
이거 다른 애야. 얘는 다른 애야. 어, 잠깐만, 내 밑에 사람 있다. 이거. 걔만 죽여봐. 됐다.
the fuck?
우!
How did
아이고야.
어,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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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거물 현상들. 그 뒤에도 한 팀 들어오고 있었다.
바디어, 바디어. 뭐야, 어딨어, 이거?
Contract confirmed. Get the job done.
잘못 먹은 것 같은데?
Supply box ready for pickup.
어? 그러네?
요거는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laughs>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어딨냐? 여기 하나 있었는데.
The contract's done. Your payout limit has increased.
사운드. 아, 아니구나. 저 총소리였어. 어? 어딨지? 가까워.
이 집?
근데 넘어가야 돼. <clears throat> 서클이 너무 멀어. 서클이 왜 이렇게 머는 거야 이거? 와, 근데 이거 C58 물건이네.
Gas is closing in.
역시 데미지가. 으!
왼쪽 타로디.
뭐야? 잠깐만, 저 더 위에도 있거든? 더 위를 찾아야 된대. 야를 죽이네.
저기 보였는데, 방금? 방금 슉 하고 지나갔는데?
이거 오른쪽으로 넘어가면서 잡아야겠는데 airstrike 있으니까 쓰나본다. 아니 이거 왜 안 맞지? 어? 아니 왜? 아니 금방 해도 맞잖아. 다운.
Target marked. Send it.
This is Striker 3-1, good copy. Strike inbound.
안 죽었다. 좀 덜자.
No hits on that run.
이게 안 맞네? 아유. 분명히 더 잠그고 있을 건데. 우리가 여기로 올라가서? 아니야, 자리가 안 좋아, 자리가 안 좋아. 옆에 건물 있어가지고 얘들 먼저 처리해야 돼.
살렸다.
걔는 안 죽었으니까 살린 거는 다른 팀이야. 여기 먼저 잡아야 돼 일단.
Contact!
열어볼까? 하나 다운이고 둘 있다. 둘. 하나 더 있다. 가시고요.
Oh my god.
그리고 얘들은 다른 팀이거든? 무인 하나 돌려봐봐 저기서.
Enemy launched an advanced UAV. We're exposed.
나는 정밀호수 사야겠다. 아유, 이상한 거 깔아놨는데 씨.
Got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맞네, 있네.
UAV overhead.
빠지고.
25 remaining. Nicely done.
굳이 오래 싸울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더 자리 좋으니까.
오, 죽을 뻔했네, 소리탄.
하나는 왼쪽 돌았다. 아예. 얘부터 잘라야 되는데. 아, 아직 있다.
Oh, he's right here. <clears throat> I heard.
무장 뿌렸는데?
Get to the safe zone. Throwing stun. Friendly UAV overhead.
막사?
뭐 하세요 거기서? 스나 쏘는데?
양각인 것 같은데? 얘가 스나긴 해요.
스나 하나 다운. 스나 하나 다운.
쟤 왜 안 오지?
부활 키트인 것 같더라?
내려갔어, 내려갔어.
가시고요. 아유! 무인 하나 더 사면 되겠다.
나 1,000원만 줘. 난 장갑 한 사야 돼.
아유!
Friendly UAV overhead.
This is Striker 3-1, good copy. Strike inbound.
어, 뭐야? 왜?
뭐야?
Good effect on target.
몰라! 왜 누우셨대요?
얘 앞에 계단 밑에 있다.
Enemies in the area.
하나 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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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왜 누웠지?
여기 하나.
Enemies in the area!
다운.
Nice.
저게 안 죽는다고?
Less than 10 enemies remain.
와, 아깝다. 이거 어차피 다리로 가야 되겠네? 뭐 하세요?
Oh, they right.
저 폭탄 전문가인데요.
Gas is moving.
건너편에 사람이 있나 보네요.
Get to the safe zone.
얘들이 처맞고 빠졌다는 거는 다리에 있나 본데? 다리 쪽.
Enemies in the area!
아유! 이거 오른쪽 조심. 오른쪽 이거 오른쪽 깎자.
Moving.
아이고, 선생님 반갑습니다. 왠지 한 팀이 있을 것 같단 말이지. 뒤에 봐야겠다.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에이, 무서워. 에이, 이거 다리 건너왔다.
다운. 어딨냐? 아, 뒤에 이거 뒤에 너무 구려. 클리어 해야겠어. 안 보이고. 오케이. 밑에 아까 한 팀이랑 여기 하나 다운.
부활이다, 빨칼.
좋아, 하나 더 다운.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어휴.
치코리 타고 있지 않을까? 아니겠지?
자, 우리는 오른쪽으로 넘어가면서.
너 뭐야?
아, 뭐야! 아!
<laughs>
아이, 놀라라 임마. 아이씨, 뭐야?
너 진짜 치코리 타고 있었네. <laughs> Last one.
하나가 그 고스트인 것 같은데.
Target marked. Send it.
건너편에서 본 거?
This is Loader 2-0. Good copy.
나 뭐 있을 만한데 한번 던져보고.
여기 털려있진 않네?
왼쪽?
신바퀴?
저기에 없다는 거는 어디 있을까?
여기 조심해봐. 거기 있을 수도 있어. 없다고? 요 밑에 있나? 아닌데 거기 못 들어갈 건데? 뒤에 있나 내 뒤에?
아닌데?
어디에 있나? 어디 있는 거야?
여기다.
짜잔!
얘도 치코리 타고 있어.
와, 다 치코리타네. 다 치코리타야. 와.
에이.
짜잔! 여러분 어떻게 C58 STR 마음에 들었습니까? 마음에 들었습니까? 마음에 들으셨다니 다행이고. 와, 근데 이거 C58 야, 물건이네. 세기 진짜 세다. 와, 엄마 좋구만. 좋았어. 점수판 보겠습니다. 점수판 보자고. 야, 36kill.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C58도 이제 진짜 쓸만한 것 같아요. 아, 데미지 기깔나네. 좋았어. C58 레벨. 네네.